그지. 다 죽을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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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르더 깔으세요, 타르더.
타르도 깔아도 소용없더라. 일단은 깔게.
타르 몇 밀인데요, 타르가?
타르?
네.
이거 저기 말보로 레드급이야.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애들이 느려지는구나. 어우, 야, 씨발, 존나 아프네. 너 곰, 곰 좀 어떻게 해봐.
다 내 뒤로 빼. 주부 깔 테니까.
어, 개재밌는데? 이렇게 하니까? 우리 이십 단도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이렇게 하는 애들 있을걸? <laughs>
아, 고수들은 하죠. 저는 잡밥이잖아요.
응. 인정. <laughs>
아, 제가 그런 게 아니고, 형이. 어, 저 체력 왜 이렇게 많이 달아?
뭐야? 방금 뭐 저렇게 튀어나가? 폭발 덫인가?
화염폭풍.
화염 폭풍이래.
화염폭. 법사 화염폭풍.
이거 돌진 맞으면 탱도 한 방이니까 돌진 다 조심.
Charging, move.
어, 한 방 아니네? 어, 두 방도 아니네?
에이, 일단 저단인데. 안 죽지.
Interrupt. Charging, move.
저, 디버프 걸리는 게 뭐야? 왜 계속 풀, 풀게 나오냐?
Stun. Stun.
응? 아, 스턴이야?
Stun.
이씨. 내가 어둠숲을 잘 몰라. 아! 아, 공포 걸었는데.
우후. 유후.
야, 누구 죽, 죽을 것 같은데?
연옥 터졌다.
Interrupt. Interrupt.
어린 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이렇게 스턴 다 주는 이러면?
디버프 때문에 그래.
어?
스턴 안 먹었는데?
아, 저거. 그럼 저거 뭐야?
야, 저거 야발롬, 야발롬 저거 피 채워줘.
방금? 음.
잔머리 뛰고.
존나 방금 샘부 존나 다급해 보였어. 디법 힐.
<laughs>
<laughs>
아니, 지금 실전 중이었어. 힐.
디법 힐. 존나 음성 지원 됐고. 어.
응.
샘부 캐리건 못생겼고. 어.
그 이중첩이었어요. 방금.
그거지? 그 표범이 습격하는 그 디버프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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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 그거 경호할 때는 뭐 그냥 죽음이던데.
아, 뭐 죽으면 되죠.
음. 그래서 그래서 죽였구나. <laughs>
네. <laughs>
Interrupt. Interrupt.
이게 뭐야? 디버프가? 아, 받는 치유가 십 퍼센트 감소야? 아, 풀어줘야 되네.
아까 삼중첩이었는데 그게?
아, 십 중첩이었어. 십 중첩까지 안 푸는 거야.
야, 받는 치유 효과 감소면은 치유를 받는 거잖아.
네. 네.
그러면 자일은 해당 없는 거 아니야?
아니죠. 자일도 안 되죠.
대투 대투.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 나 왠지 안, 안 된 거 같은데.
걸리면 걸리면 걸리면
나 안 된 거 같은데.
걸리면 멍청이지.
걸리면
위장 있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완전 은신이 아니잖아 얘가.
아, 옆으로 잘 지나오면 돼요.
이거
저도 이거 소실 쓰고 지나왔었어요.
아니 안 걸리기는 하는데.
오케이 갑니다.
어.
Five, four, three, two.
이거 돌진 조심. 탱커 뒤 탱커 등 조심.
여기서 그거 써. 저기 잔머리는 블러드 써.
더블 블러드 써야지.
Defensive.
뭔데? 아니, 씨발. 아름답게 하네.
Run away.
악성 흉물 잡아야 되지.
Run away.
잡아야지.
덮어야지.
바닥 만들어.
Defensive.
도약은 랜덤인가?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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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대상이?
이거 뭐 바뀌었나? 원래 저, 저 뒤까지 날라갔는데.
어, 왜 뭐, 왜 법사만 맞아? 계속?
Run away.
원거리 딜러
Run away.
아, 원거리 내려면 때려?
Target you.
일단 계속 힐 주고 있는데 저거 힐 안 주면 구십 퍼센트까지 올려야 되는 건가?
Defensive.
먹었는데?
맞나?
아이 먹어.
감, 사과.
Run away.
맞네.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려야 되네.
그거 아마 치명상 같은 거 아니냐?
예, 맞아요. 아, 폭군 때는 좀 빡세겠는데, 여기? 네, 폭군 때 여기 십육 단을 시크를 했는데.
여기 보스들이 폭군 때 다 무서워서.
아, 그래요? 옛날에도 그랬어요?
어.
Watch your step.
입 다물어라 약골.
여기 보스 제일 무서운 애가 저기 그 용 있잖아, 용. 넉백하는 용.
하나도 안 무섭던데.
어.
아니, 걔가 진짜 그 돌 한 틱만 맞아도 죽었어.
Watch your step.
아, 그건 지금도 그래요.
그거는 이제 고, 초고단이잖아. 근데 그때는 십오 단만 돼서도 한 틱에 죽었어.
지금도 십오 단 한 틱에 죽어요.
예?
폭군에서?
네, 복근에서. 이거 잡아야겠지? 앞에 곰 안 잡았으니까?
아니, 이거 지금
곰 안 잡았잖아, 우리. 잡자.
어, 그래? 어, 그럼 잡아야 돼?
내 잡아.
세나리우스 빡세다 그러지 않았어?
세나리우스 먼저 딜해야 돼.
응.
수호자 먼저 딜해야 돼.
Watch your step.
나 이거 지금 저거 해놨는데? 구사? 어, 좆됐다 이거 씨발. 거미 씨. 아니, 아니 버섯 버섯.
아, 도트 발렸어, 난 또.
뭐야, 저거.
와, 이거 진짜 얘네 뭐 자일하는 거 뭐냐?
아니, 저거를 왜, 저 버섯 위에 있으면, 아니, 저걸 왜 그걸 하지?
Watch your step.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야?
어? 아, 내가, 쏘리, 쏘리. 아, 잘못했어.
왜 죽었어?
내가 왜 저거 걸려있지?
Watch your step.
쟤 왜 정배 왜 했어?
아, 정배를 왜 잘못, 잘못했어.
몰라요.
다른 스킬 누르다가 잘못 정배했어. 어, 뭐야? 데미지 뭔데? <clears throat>
아, 왜 자꾸 밀어? <laughs>
Watch your step.
어, 왜 정배 걸려있냐, 저거? 방금?
아, 존나 티모 극혐들 씨발. 티모 개새끼들 존나 많네. 이거 버섯 존나 아프더라.
아, 그런가요?
존나 티모층 극혐.
블러드 언제 오지? 아, 이거 싹 몰아서 블러드로 잡고 싶은데.
일 분, 일 분.
하, 안 되겠지?
육십 초, 육십, 딱 지금 육십 초.
아, 이거 다 블러드 잡자, 그러면.
오십칠 초네.
어쩔 수 없다. 블러드 잡고 가자.
그러니까. 그냥 잡는 게 낫지 않나?
네, 냄도 금방 잡을 것 같은데? 아, 몰라, 나는.
맞아.
Watch your step.
사실 내가 죽을 것 같아서 그래, 여기서.
Watch your step.
아니, 왜 자꾸 애드가, 애드가 나는 거지?
Watch your step.
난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오, 씨발, 버섯. 와, 존나 무섭다. 아, 이 티모충, 씨. 야, 극혐.
Watch your step.
와, 버섯 생기는 거 봐.
어, 뭐야? 와.
봐봐, 극혐이라니까? 근처에 있어두면, 야, 무조건 죽더라.
Watch your step.
난 블러드 써야 된다 말했어.
진짜, 나도 죽는 거 보고서 깜짝 놀랐. 범위가 생각보다 넓더라고.
그러니까요.
근처에 안 가, 나 그래갖고 절대로.
안 맞는 각인 것 같아서.
씨발.
안,
아, 진짜, 어, 맞아.
Watch your step.
안 맞는 각인데, 생각보다 범위가 넓어서 터져, 그냥.
얘네들이 소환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그 세나리우스가 소환하는 거지.
응.
버섯?
네.
아, 그 세나리우스가 소환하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맞아, 세나리우스야.
Watch your step.
아,
뭐야?
이거 바닥 안 피했잖아, 너가.
아, 아, 나 걸렸어. 거기 바닥 꽃에. 안 맞을 줄 알고 뛰어갔는데. 씨.
Watch your step.
역시 던전을 잘 알아야 돼.
어? 나 왜 피가 왜 이렇게 나갔지?
힐러가 없어서?
Watch your step.
지휘관일! 지휘관일! <laughs>
어떤 새끼가 도트 발랐어?
아우, 씨.
보통의 눈. 저게 뭐였지?
공포.
아,
근데 얘네는 시식이 먹혀서. 자, 뒤로 빼야 돼, 뒤로 빼야 돼. 애드 난다.
애들 왔다.
이거 아까 던지는 거 해줘. 밀치는 거 해줘.
Interrupt.
밀치는 거 해줘. 오케이.
얘 돌연변이지.
돌연변이다. 어!
살렸어요? 인정?
오, 야, 이거, 야, 이거는 인정.
Interrupt.
나 이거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망령한테 써줬어.
와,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빠바바바바바.
Interrupt.
고통의 눈 당하고 있을 때 딴 데 쳐다보면 그거 된다는 거지?
이거?
등?
네.
아니? 차단해야지 이거를.
그럼 공포 걸리는 거는 딴 데 쳐다봐서 그런가?
Interrupt.
아니, 이 시전이 끝나면 공포 걸리는 거야.
아, 그래요?
channeling이 끝나면 공포.
갑니다. 블러드 여기서 뺀다고?
블러드? 내가 먼저 쓸게. 잔머리.
Three, two, one.
아니지. 너는 이거 내 블러드 끝나고 니는 이어서 쓰는 거지.
아니, 연속 더블 블러드 돼요, 법사.
어, 더블 블러드 쓰는 거야. 그렇게 쓰라고 내가 아까 알려줬더니.
Watch your step.
이거, 뭐, 이거 탱이랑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뿌리 때문에?
Defensive.
브레스가 있는데?
탱 뒤쪽으로 막.
브레스 있다니까?
근데 이거 광역 데미지가 안 들어가서 방도 못 치고. 아씨, 이거 죽척하면 어떻게 되냐?
Watch your step.
어?
어글 다 먹었는데요?
다음에는 내가 저걸로 씹을게. 일단 죽척이 좀 궁금해서 한번 써본 건데.
Defensive. Watch your step.
어, 야, 블러드 두 번 쓰니까 나보다 딜 많이 나왔다. 블러드 두 번 쓴 거야?
오.
너 이제 블러드 두 번 금지. <laughs>
<laughs>
두 번 금지. 압수, 압수. <laughs>
블러드 압수. 어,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바닥 밟으면 안 돼.
어어어, 어, 어. 야, 샘부 대마법 쓰고 나 적자 핸들 쓰고, 씨발. 안 죽을라고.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왜 이렇게 많이 때렸지? 체력이?
바닥 밟아서.
Knocking back.
터지는 딜이 있기나? 아. 아, 그럼 하나씩 천천히 죽여야 돼?
아니? 그 그냥 슬라임 옆에 안 있으면 돼.
에이, 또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제
아니,
네가 힐 빡세게 하라 그 말이야.
아, 그, 아니, 상대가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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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눈깨비 내가 일 번으로 쓸게.
없는데 어떻게 heal up을 해?
안 죽으면. 오케이. 이거 다 문다 끝까지.
끝까지? 그러면 크, 끝에 있는 덩어리는 어떡하려고?
아, 누가 애드냈어. 아, 누가 애드냈어. 아, 얘 좀 살려줘. <laughs> 진짜.
야, 내가 때렸어, 때렸어.
예, 감사합니다. 내가, 내가 봤어. 맨 마지막에 가는 사람. 자세.
존나 이 새끼용 한 마리에 살려줘 하는 거 보고 잘 봤다.
Knocking back.
예?
<laughs>
아, 힐 못 하잖아요, 그럼.
오, 오. 근데 새끼용 한 마리도 무섭지.
heal up 되잖아요.
저기 경화 때는.
예.
어.
아, 그리고 심지어 그건데. 아, 소실 써도 이미 저한테 타겟팅이 잡혀 있어가지고.
Knocking back.
아, 아, 그러면 너무 양아치 아니?
에이, 근데 그게 낫지.
아, 그래요?
힐러가 죽, 죽, 죽는 것보다는 딜러 하나 죽는 게. 그러면 이제 네가 소실 쓰면은 나 보고 오면은 나는 죽적 쓰고, 그러면 이제 법사는 투명화 쓰고, 그러면 이제 샘브가 이제 죽겠지?
응.
<laughs> 아니구나.
<laughs>
샘브가 잡겠구나. <laughs>
응. 안 죽죠, 저런 거에.
여기 오케이. 아, 어떻게 하냐면 그
네. 응, 응.
그치 거 앞으로 뛰어야 돼요 그냥.
앞으로 가야 돼.
그냥 알 안 받게. 그러니까 나 내가 여기서 탱할 거니까 그냥 완전 엉덩이 잡고 딜해요. 그럼 저 뒤까지 가려면은 오래 걸리니까 이런 이런 옆에 벽 쓰면은 알 금방 닿으니까 그냥 아예 엉덩이 잡아요.
<clears throat>
근데 뒤에 있을 테니까.
이쪽에, 이쪽에.
갑니다.
Three, two, one.
이렇게, 여기다 놓게, 이렇게.
좀 많이 밀리면은 점멸 써.
Breath incoming.
이건가? 아니구나.
아니
뭐지? 항암기료.
하강기류. 어 이제 민다.
Keep moving.
난 이럴 것 같으면 그냥 쫙 땡기지 나는 또 이제 이러면은.
나는 안 밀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뭐야 이걸 이걸 나한테 쏘?
아,
나 이거 탱한테 쓰는 거 처음 본다.
Breath incoming.
그러게 이거 딜러한테 쏘지 않나?
괜찮아, 난 어차피 안 밀려.
Keep moving.
돌, 돌, 돌 떨어져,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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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오, 전멸 두 번 멋있는데? 어, 또 나, 나야? 뭐야 이거.
Breath incoming.
하피스 됐어? <laughs> 탱한테만 쓰는 걸로?
아니, 딜러한테도 쓰는데? 지금은 그냥 네 안면 어글인가 보다.
그럼 형한테 끌렸어야 정상인데?
아니지.
<laughs>
그니까 어떻게 탱한테 세 번 연속 써?
아니야, 이거 그냥 저기 탱이, 탱이 못생겨서 그래.
그니까 그럼 형한테 썼어야 된다니까요?
<laughs> 아니지.
<laughs>
아니지, 형은. 형은 잘생겨서 데미지 일도 없어. <laughs>
어, 그걸로 직접 입으로 말할 수 있다니.
응.
대단한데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알아, 나도. <laughs>
너 형 결혼식 날 클립 떠서
음성 녹음은.
아, 형, 형 결혼 존나 그 극비리에 진행해야겠다. 오, 씨발, 이거. 그냥 들어갈 뻔했 생각 없.
어 여기도 딜이 이십 단 오면 괴랄 하겠는걸?
형 죽는다.
나일, 나일, 나일.
아 몰라, 달려.
어?
뭐 달린다고?
그래도 괜찮나? 그래도 괜찮나?
아, 아, 괜찮나? 이거 왠지 지금 가, 느낌이 안 좋은데.
그니까요. 어, 떨어져도 되나? 아, 고악 줘야겠다. 아, 방금 뒤집어 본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착각이야 착각.
그래? 맞아?
어, 안 죽어 안 죽어. <clears throat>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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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우와! 존나 아프다. 나 안 뛰어도 되지? 다 잡았으니까.
예.
어, 어.
아니 근데 어 잔머리 나 나도 죽었는데 의리 없이 안 죽네.
저 전부 알아.
<laughs>
저 전, 전부 알아.
육 분이면은 뭐 잡겠지.
와, 씨. 이거 되나?
되지. 폭군이 아닌데. 어? 잠깐만. 왜 쫄돌이 왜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 그거 써. 화염 폭풍. 썼나?
나이스.
얼음의 우리, 얼음의 우리.
저렇게 하고 네임드 애드냈으면 대유잼인데.
대부! 어, 한번 보겠어.
얘, 얘, 얘는 쉽지.
쉽다 그러니까 한번 보게, 봐야겠다.
아, 그치. 뭐든 다 디비엠이 하라는 대로만 하기만 하면 되지.
어, 죽나 안 죽나 봐야겠다.
나 이거, 어.
힐 안 죽어도 봐야겠다.
갑니다.
이거 뭐, 뭐가 있었는데, 여기?
Three, two, one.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잠깐만. 폴링 안 됐어. 블러드 올라오면은 바로 써요.
어,
나이스.
미사일 발사.
뭐야, 탱 밑딜이 두 명인 거 말이야? 아, 따라잡히기 싫어. 빨리 죽여줘, 빨리. <laughs>
어, 나한테 걸고 지랄이요, 이거.
아, 네. 오케이, 페이지 넘어갔다. 이거, 이거 바닥 피하면서, 바닥 피하면서 잔머리.
아, 힐러한테 침묵 거는 건 좀 아니지 않나?
힐러한테 침묵을 걸어야지.
힐러는 원래 저기 원거리랑 같이 봐줘야 돼.
아, 그래? 근데 이미 저 친구는 그건데? 법사는 혼자 맡긴데?
죽척 개꿀.
아, 개 같다. 조졌다. 왜 공포야?
오이, 씨발.
응.
아, 아까, 아까 저기서,
이거는, 야, 솔직히 이건 노안이야, 노안, 노안.
왜요? 나이 방패?
어, 나이 방패 아직.
나왔어요?
어.
요즘 안 나온다 했다.
야, 근데 나이 방패 하기에는 젊은 애들도 많이 죽었다, 뭐.
어딨어?
아, 왜